향수 뿌리는 남자가 왜 연애 결혼 잘하는지 한번 보시죠. 봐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, 정답은 너무 당연하죠. 왜냐면 대부분 이제 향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센스가 있는 게 팩트예요. 센스가 있는 게 팩트다. 그러니까 센스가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 이제 남자분들이 향수 뿌리면 당연히 여자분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향이라는 게 굉장한 힘을 가지고 있다. 생각보다 향기가 여러분들이 생각 이상으로 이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요. 왜냐면 향, 향이라는 것 자체가 긍정적인 에너지, 그러니까 결국에는 퍼져나가는 거기 때문에 사람들은 뭐든지 긍정의 에너지에 꽂히게 되어 있다. 왜냐면 향과 반대로 조금 좋지 않은 향도 이 세상에 있잖아요. 좋지 않은 향들이 사실 일반에는 디폴트예요. 디폴트. 여러분들이 무향이 아니에요. 생각해보면 이 세상이 무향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우리는 평상시에 약간 좋지 않은 향이 디폴트였다가 누군가가 플러스 알파로 단조로운 일상생활에서 플러스 알파로 향수를 딱 뿌리고 나타나면 당연히 그 사람에게 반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센스는 덤이고요.